전라남도는 최근 일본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방류로 수산물 원산지에 대한 도민 우려가 커짐에 따라 100일간 특별 점검에 나섭니다. 전남도는 각 시군, 품질관리원, 어업관리단, 해경, 명예감시원 합동 특별 점검반을 구성하고 협력체계를 적극 활용하여 일본 수산물 유통업체 374개소를 대상으로 수입 수산물 원산지 표시 2차 특별 점검을 실시합니다. 수입 수산물 유통이력 시스템을 통해 조사된 일본 수산물 유통업체 50개소, 소매업체 324개소를 대상으로 최근 수입량이 많은 활참돔, 연간 원산지 위반 건수가 많은 활가리비, 활우렁쉥이 등을 중점 품목으로 지정해 추진합니다. 원산지 미표시, 표시 방법 위반, 거짓 표시 여부 등 소비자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원산지를 점검하고 원산지 표시 의무 준수를 위한 홍보활동도 병행합니다. 박상미 전남도 수산유통가공과장은 일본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방류로 인해 수산물 안전에 대한 도민의 우려가 큰 상황이라며 이번 특별 점검을 통해 수입 수산물에 대한 원산지 표시 점검을 강화하고 수산물 안전에 대한 신뢰를 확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전남도는 지난 5월부터 두 달간 수입 수산물 취급업소 193개소를 특별 점검한 결과 위반 사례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윤경훈 기자입니다.